을 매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. 오른손, 요것은 왼손이에요. 그러면 오른손 이렇게 오른손을 덮어서 싹 해서 이렇게 여기로 빼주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빼주면 아래 위로 적당히 당겨주고, 그 다음에 어, 콧물 나와. <laughs> 이렇게 잡고 이 뒤에 것을 싹 이렇게 적당히 여기 섭선, 요 선을 넘어가지 않는 선에서 어, 이렇게 적당히 내려주고 요걸 안쪽으로 다소곳이 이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, 여기 속에다가 핀 하나만 살짝 꽂아주시면 아, 얌전하게 <laughs> 있을 거예요.